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솔라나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겠지만 이 누적 호가량, 주문 체결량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마이너스에서 감소되면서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죠. 이미 바닥을 찍은 후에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되는 타이밍이 나와줬고 차익 실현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여기를 전체적인 큰 박스권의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 저점을 높여가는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저점을 찍고 차익 실현이 나오고 또 한 번의 차익 실현이 나오는 이러한 눌림과 반등의 패턴이 방향성이 추세가 전환되면서 우상향 방향으로 또 한 번 일 차 매물대 라인이 견조하게 돌파를 한번 해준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지, 받침목, 버팀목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어떠한 내용들이 나오더라도 이미 떨어졌던 구간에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으로 명분이 소멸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 솔라나 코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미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죠. 이 와중에 누구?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 진짜 승자가 누구일까? 기본적으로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건 이더리움이고, 그리고 우리 솔라나 코인이 폭등을 예고하면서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 솔라나 코인이 재단에서 준비하는 일정, 재료, 지금 트렌드가 전환된 스테이블 관련돼서도 굉장히 힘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또 한 번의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준비를 필요하시게 되냐면 결국은 이러한 펌핑들이 올라가는 자리에 퍼센테이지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거래일이 굉장히 많이 걸리죠. 자, 그런데 모든 내용들로 수익을 만들어 가신 분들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항상 막강한 펌핑을 올릴 때 수익을 보는 거를 우리 코인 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그래 왔던 dominance가 계속 있었죠. 자, 그렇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는 솔라나 코인의 재단이 lockup이죠. 물량을 시중에 유통시키는 요 일정만 확인해 보시더라도 저점 매수를 잘 하시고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최소 백 퍼센트 이상씩 단기간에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 부분만 내용을 체크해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연결하실 수가 있겠죠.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솔라나 홀더분들 재단의 목표 가격이 얼마까지인지, 이 구간에서 고래들이 자금을 얼마까지 이동을 시키면서 큰 펌핑을 올릴 건 적어도 내용 정도는 확인을 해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내용적인 부분은 전부 다 영어본 해외 보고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미국에서 트레이더로 사 년 동안 활동했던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렇다 보니까 어렵게 구해온 자료 여러분들에게 쉽게 정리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구간의 수익 대응 자료집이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도 기회가 왔을 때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솔라나 코인 홀더분들께서도 대박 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대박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락업 해제 일정 정리해 놓은 자료 모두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천천히 체크해 보시고 나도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로 잘할 수 있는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우리 솔라나도 마찬가지겠지만 스테이블 기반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모르고 있는 코인들도 어 이거 왜 올라가지? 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났지? 체크해보면 스테이블 기관에 관련된 이슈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한 번의 정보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게 바로 수익과 연결되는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있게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개구리다. 삼 주새 오만 배가 뛴 이 밈코인 페페에 대한 열풍이 있었고, 리플 같은 경우도 십팔억 사천만 달러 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죠. 밈코인의 랠리가 계속되면서 지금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 밈코인이 상승을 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번 제가 이렇게 빠짐없이 안내를 드렸던 코인들, 베이비도지, 유엑스링크, 이캐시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트렌드의 전환이 되면서 우리는 항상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계속해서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움직임이 있죠? 바로 스테이블 관련된 코인의 일정입니다. 자, 바로 국내 원화 상장 스테이블 코인이 오천조의 시장을 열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의 모멘텀을 시작을 열어줬고, 약 여덟 배가 폭등하는 코인들, 서클이 인터넷에서 풀매수를 장전하고 있죠. 지금 전체적인 트렌드에 반영이 되는 구간은 카이버 네트워크, 퍼치펭귄 역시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기반으로 상승의 여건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네이버페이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스테이블 코인의 열풍에 합류를 하고 있죠. 지금이 시작 구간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제 영상을 많이들 시청해 주셨고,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와 매도 타점 안전하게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죠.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를 하면서 stable on-chain 데이터의 고래들의 이동이 소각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약속드린 스테이블 관련된 급등 코인에 대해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죠. 이미 업비트 계속되는 이 상장에 되어 있는 코인이겠지만 조용한 매집세, 거래량이 빗썸에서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는 고래들이 이 펌핑을 올리기 위해서 조용하게 빌드업을 하고 있죠. 거래량은 감소를 하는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인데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완벽한 자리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선점하고 준비만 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내 주변에 내 친구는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데 나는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만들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팔월에만 열두 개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 이미 네 개 코인이 약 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저와 같이 만들어 가셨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문자 메시지로 모든 걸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수익을 만들어 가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여덟 개의 팔월의 코인 스테이블 수익 대응 자료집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팔일이구 육오일사 번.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현명한 선택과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모든 자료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스테이블 코인 된 종목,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